안녕하세요. 화성시 진안동에서 행복한 중개를 하고 있는 공인중개사 정희선입니다. 오늘은 정부 이십사를 통해서 토지대장을 무료로 발급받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정부, 정부 이십사를 입력하고 검색하게 되면, 네이버 창을 통해서 검색하게 되면 이렇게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에서 저는 토지대장을 출력해서 피디에프 파일로 저장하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동사무소나 관공서에 직접 방문해서 토지대장을 발급받으시려면 한 소재지당 오백 원의 발급 비용이 있고요. 열람을 하시려면 삼백 원의 비용이 듭니다. 근데 인터넷을 통해서 직접 발급받게 되면 비용이 들지 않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토지대장을 먼저 클릭해서 어떠, 어떠한 순서로 진행되는지, 발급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발급을 클릭하게 되-, 아, 토지대장은요, 음, 어, 근거법령이 공간정보의 구축 및 관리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한번 클릭해서 근거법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거법령을 보면요, 용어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고요. 여기에 보면, 아, 용어에 대한 정의에서 우리가, 음, 필지란 무엇인지, 또는 지번이란 필지에 부여하여 지적 공부에 등록한 번호를 말한다고 하고요. 지목이란 토지의 주돈, 주된 용도에 따라 토지의 종류를 구분하여 지적 공부에 등록한 것을 말한다고 하는데요. 토지대장에서는 토지의 면적과 토지의 이동 내역, 그리고 지번과, 어, 지목이 나오는데요. 네. 어, 그리고 축적도 나오고요. 그, 그런 내용을 토지대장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토지대장은 직접 띄워보는 이유는, 어, 제일 큰 목적으로는 면적이 얼마인지를 알아보는데 목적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토지대장에 이제 토지 소유자의 그 주소지와 성함이 나오는데요. 실질적인 토지 소유자를 알기 위해서는 등기부등본을 발급받아서 확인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럼 일단 그 발급을 클릭해서 비회원으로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회원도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그럼 음, 개인정보 이용 동의 하고요. 네. 그리고 제 이름을 넣겠습니다. 네, 여기는 제 이름은 넣는 거고요. 어, 저의 인적사항을 놓고 음, 토지대장을 다시 한번 음, 음, 발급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발급을 클릭하면 페이지로 이동하는데요. 저는 어, 등본, 토지대장, 임야대장 등본 교부를 클릭해서 발급받도록 하겠고요. 요거는 대지권 등록부라고 해서 음, 집합건물 같은 곳에 아파트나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등에 해당됩니다. 요, 요 화면은 열람이고요. 열람이고요. 여기는 대지권 등록부 화면입니다. 저는 토지대장 등본을 직접 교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대장에 클릭하고요. 토지, 대상 토지 소재지에서 검색을 여기에 입력하면 아무것도 입력이 되지 않습니다. 이 칸에는 검색을 클릭해서 클릭하면 이렇게 팝업 창이 뜨거든요. 팝업 창에 저희 사무실 어, 이 진안동입니다. 진안동, 진안동을 클릭 입력하고 검색을 하면 어디 어느 처리기간을 어디에서 할지를 클릭하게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고 나면 나서 저희 번지수 일 번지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오, 다시 또 나왔는데요. 이게 보면 아, 아마 팝업창이 숨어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진안동을 다시 한번 검은 여기서요, 인, 연혁은 인쇄는 없는 것으로 하고요. 폐쇄, 폐쇄대장도 안 띄고 일반 대장으로 뜨게 하고요. 특정 소유자는 음, 띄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민등록번호는 입력하지 않아도 되겠고요. 공시지가는 최근 칠 년으로 직접 하고요. 소유자 주민등록번호는 없, 없으니까 모르니까 안 띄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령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검색을 클릭하게 되면 어, 본인 출력, 오늘은 저는 본인 출력을 할 텐데요. 온라인 발급을 해서 전자문서 지갑에 보관할 수도 있고요. 온라인 발급해서 제삼자에게도 제출할 수 있고요. 방문해서 후불로도 수령할 수 있는데요. 후불이라는 것은 돈을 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네, 저는 온라인 발급으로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위의 것을 다 입력한 후에 민원 신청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민원 출력하기를 클릭하면 이렇게 금방 돈도 안 내고 쉽게 무료로 뜰 수 있습니다. 여기서 문, 문서 출력을 클릭해서 클릭하면 이와 같이 토지대장을 발급받을 수 있고요. 인쇄를 클릭하면 인쇄 화면이 뜨는데요. 저는 피디에프로 한번 정, 저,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디에프로 보관해서 바탕화면에 저희 건축물 진안동 팔팔오 다시 일 번지.